신과 함께 구독, 좋아요. 자, 에너지 보낼게요. 천사 에너지 받으시고 건강 에너지 받으세요. Right now.
60세를 넘으면 70만 원씩 나오니 자식 눈치 안 보고 노후 생활 안정되네. 결혼하면 1억 원, 출산하면 3천만 원, 가정부터 지켜주니 애국심이 살아나네. 살기 좋은 우리나라 기호 8번 허경영.
총재님 못하시는 게 뭡니까?
못하는 게 없다는 게 못하는 거예요.
저는 6.25 월남 참전 용사에게 5억과 매월 300만 원을 지급하시고 국민 배당금도 별도로 지급하시겠다고 하셨는데요. 천안함 폭침 당시의 희생자들과 연평해전 전사자와 부상자들에 대한 처우는 어떻게 다른지 똑같은 대우를 해 주실지 궁금합니다. 저희 시아버님이 대전 국립묘지에 계셔서 갈 때마다 바로 아래에 천안함 희생자들의 묘지가 있어서 늘 마음이 갑니다.
이 사람들은 대우를 요 수준으로 똑같이 해줘야 돼. 이것도 나는 천안함에 피해본 사람들도 전사자로 봐. 내가 대통령이 되면 이 군 사기를 올리기 위해서 우리는 남북이 휴전 관계에 있어요. 북한을 우리가 지나치게 자극할 필요도 없지만은 우리 내부의 애국자를 만들어 놔야 돼. 민족 군대 가서 죽은 사람들 이런 레벨로 해줄 거야. 이유 없이 죽었다 하더라도 그자의 가족들에게 이 대우를 해주고, 그자가 뭐 정신병으로 죽었다, 뭐 어떻게 해서 죽은지 잘 모르겠다, 그건 무조건 영웅으로 국가유공자로 해서 무조건 참전용사에 준하게 해줄 거야. 군대에서 사고로 죽었던, 뭘 해서 죽었던, 군인의 옷으로 신분으로 죽었다, 그거는 그 예우를 해주겠다는 거야. 알겠죠? 그러니까 우리는 참전용사를 지금 개돼지 취급을 한 거예요. 이래가지고 전시에 전쟁터에 가서 목숨 걸고 미군들처럼 안 싸워. 미군들은 전쟁터에서 죽으면 영웅 대우를 해줘. 뭐 그렇잖아. 그러니까 우리는 속지주의 있어 없어? 속지주의. 우리는 무슨 주의야? 속인주의야. 그러면 이 사람들은, 이거는 미국이야. 우리는 한국이야. 미국 사람들은 자기 군인이 죽으면은 우리가 미국에 가서 애를 낳으면 미국 국적을 줄 수 있어. 미국 비행기에서 애를 낳으면 미국 국적을 줘요. <laughs> 그러니까 지역을 기준으로 하는 거죠. 지역을. 그럼 우리는 뭐예요? 사람을 기준으로 해. 사람을. 우리가 미국 가서 애 낳아도 우리는 한국 사람이야. 그럼 우리 국민을 해. 미국 가서 애 낳았다고 우리 미국 사람이 우리나라에서 애 낳았다고 그 한국 사람을 해주나? 안 해줘요. 우리는 혈통을 중요시해. 우리 한민족은 속인주의라 혈통을 중요시해. 이 사람들은 지역을 중요시해. 그지? 우리는 혈통주의고 쟤네들은 지역주의야. 그래서 그 인간을 보는 개념이 다르단 말이야. 우리 혈통주의는 우리가 이런 지역주의 하는 사람들도 자기 나라를 위해서 죽으면 영웅대우를 해주는데, 아니 우리 혈통을 위해서 단일민족인 우리가, 이 사람들은 단일민족이 아니라서 혈통주의가 안 돼. 그래 안 그래? 전부 뭐 흑인, 백인, 한국 사람, 필리핀 사람, 막 중국 사람, 오만 잡종이 그 나라의 대세를 이루고 있어. 그러니까 이 사람들은 속지주의 할 수밖에 없는데, 그런데도 미국을 위해서 죽으면 그 사람을 영웅 대우해주고 연금을 와장창 줘요. 어? 그렇잖아. 근데 우리는 말이야, 혈통주의야. 혈통을 중요시하는 한국 사람들이야 대부분이. 그런데 전쟁터에서 죽었는데 개값 치르고 그 여자는 거지처럼 살아. 미망인을. 이런 나라가 세계에서 어디 있냐고. 그리고 그 남편이 낳아놨던 애를 그 미망인 혼자 다 키워. 다 키우고 나서 남편 전사자로 해달라니까 그것도 군번이 나오지 않았다. 죽은 거 확인해. 어떻게 미망인이 가서 확인하노? 어? 그래 참전용사로 해주지도 않아. 6.25 때 죽은 사람들. 그런 사람이 있어 없어요? 그러니까 절대 그거는 우리가 잘못이야. 어? 어떻게 미망인이 그 어린애를 애를 3명이나 낳아놓고 전쟁 나가서 죽었는데 그거 무슨 뭐가 있나? 그냥 애 공부 다 시키고 그거 다 여자 혼자 뒷바라지를 하잖아. 우리는 돈은 엉뚱한 데 쓰고 나라를 위해서 희생한 사람은 걸베이 만들어놨어. 독립운동가 후손들 걸베이 만들어놨고, 어? 그렇잖아. 이게 부익부 빈익빈 잘못되어 있는 거예요. 이걸 내가 바로 잡아주겠다. 알겠죠? 그래서 월남 참전 딱 내가 대통령 되면 5억, 또 군대 가서 죽은 아들 뭐 이런 사람들 전부 5억 줘. 우리 아들이 죽긴 했지만 엄마한테 효도했구나. 엄마 아빠한테. 이 보리 숙련에 5억이 들어오다니. 이래서 그 한을 씻어줄 생각을 해야 돼. 그 돈이 중요한 게 아니야. 무슨 말인지 알겠죠? 자기가 생때같이 키운 자식이 군대 가서 죽었는데 이거는 지 병으로 죽었어. 뭐 상관한테 대들다 죽었어. 이거 이유 없어. 군대 가서 죽었으면 무조건 이 사람은 뭐야?
참전용사나 똑같은 예우를 해줘서 그 유가족이 괴로워하지 않도록 그 유가족의 아픔을 조금이라도 우리가 나라에서 씻어줄 수만 있다면 뭘 못해줘? 그래 안 그래요? 그런데 애 키우는 엄마가 통곡을 하고 있는데 그러다가 이거 보세요. 당신 애가 실수해서 죽었어. 이거 통보 하나 해버리고 시체 가져가세요. 이게 뭐하는 짓이요? 잘못돼 있어요. 이러면 누가 애를 군대 보내고 불안해 하지 않을 사람이 있노? 그래서 이건 잘못된 거야. 정말 우리는 군대에서 죽은 애들은 이유 여하를 막론하고 뭐야? 참전용사에 준해서 예우를 한다.
신과 함께 구독, 좋아요. 자, 에너지 보낼게요. 천사 에너지 받으시고 건강 에너지 받으세요. Right now. 사랑합니다.